안녕하세요. 행복한 꽃 다육입니다. 어서오세요. 여기는요, 시흥 정왕동에 있는 정다운 다육입니다. 오늘 새로 들어온 입고, 그러니까 신년이죠. 새로 들어온 아이들 정말 너무너무 예쁜 아이들로 가격 착하게 들어왔고요. 정다운 다육은요, 완전 달달달 달궈진 다육들만 여러분께 소개가 돼요. 그래서 제가 이제 소개를 해드릴 때 그 얘기를 항상 하죠. 달궈낸 것을 갖다가 여러분께 판매가 돼서 사이즈가 좀 작을 수 있어요. 그 대신 빛감은 굉장히 이쁘거든요. 오늘은 특별 선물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선물도 여러분 신년 선물이라고 하시네요. 선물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선물도 받으시면 되시고요. 그냥 모든 분들께 드린대요. 구매하신 모든 분들께 드리니까 받으셔서 예쁘게 키우세요. 어떤 거 드리냐면요, 데룰루를 드릴 거예요. 소진시까지 드린대요. 없으면 이제 못 드리는데 있는 양은 다 드린다고 해요. 데룰루가요, 요게 그 파랑새 빛감이 하고 비슷하게 나와요. 지금 뽀얀 백분감도 있는데요. 파랑새는 끝에 부분이 뾰족하잖아요. 얘는 둥글둥글하고요. 뽀얀 그 백분감이 있는 요거 데룰루가 군생으로 가요. 키가 살짝 크고요. 목대에서 자고 나와서 군생으로 만들어진 데룰루 소진시까지 드린다 하니까요. 선물도 신년 선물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사이즈가 한 8cm 정도 나올 것 같네요. 첫 번째 빅토리가 준비되어 있어요. 완전 짱짱하게 달궈진 거예요. 세상에나 이렇게 지금 예쁩니다. 피멍으로 지금 빛감 나온 거 보이시죠? 빨간 피멍으로 지금 빛감 나왔다는 것은 그게 이 빛감이 끝까지 가려고 그러는 거예요. 6cm 되는 포트에 들어가 있지만 훨씬 다육이가 짱짱하고 크고 단단하게 지금 이렇게 굳혀진 작게 다져진 것을 추구하는 우리 선호하는 분들께 적극적으로 추천드리는데요. 이두도 보이고 또끌또끌 환약으로 바뀌었고 이 피멍이 정말 매력있죠. 빅토리예요. 잎장은 노랗게 바뀔 거고요. 이제 더 오래되면은 핑크색 물듬으로 연하게 들어오는 빅토리 군생이 정말 예쁜 아이가 들어왔는데요. 가격은 4,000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롱기시마 벨바라입니다. 이거 한때는 가격이 어마무시하게 높았던 거 아시나요? 짙은 보라색의 빛감으로 꽃잎처럼 되어 있는 요 7.5cm 포트가 있습니다. 포트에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목대가 있으면서 지금 자구들을 내고 있어요. 묵은둥이에요. 그래서 수형도 지금 보시다시피 크진 않아요. 짤막짤막하게 잘 달궈진 거고, 목대 보시면 작지만 목질화가 다 된 롱기시마 벨바라가요. 가격이 착해요. 5,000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5,000원. 이렇게 목질화가 돼 있는 롱기시마 벨바라. 요거 여러분 5,000원에 소개해드립니다. 레티지아 철화가 있습니다. 오, 레티지아 철화가 지금 가격이 굉장히 좋은데요. 군생들은 많이 여러분께서 보셨을 거예요. 철화가 많이 안 나오는데 요 정도 사이즈가 예전 같으면은 10,000원, 15,000원 이렇게 됐었어요. 근데 지금은 가격 정말 착하게 지금 사장님께서 이거 해주신 거고요. 그 중에서도 정말 더 착하게 된 것 같아요. 요 정도만 7,000원 정도 해야 되거든요. 근데 4,500원에. 수형도 멋지고요. 애기들 입성도 통통하니 마르지 않게 아주 건강하게 잘 지금 뿌리도 있는 아이, 생얼과 철화가 같이 있는데요. 진한 빨강으로 전체적으로 색깔이 나오는 거예요. 생얼과 철화가 같이 있는 레티지아가 오늘 4,500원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쁘죠? <laughs> 여기 생얼도 있고 철화도 있습니다. 이것도 완전 짱짱이 달궈진 거예요. 가운데 부분이 완전 젤리가 되는 로사핑크입니다. 로사핑크 5,000원에 준비되어 있어요. 이것도 6cm 포트지만은요 굉장히 잘 달궈져서요. 가운데 부분 보세요. 완전 젤리가 다 됐습니다. 가격 5,000원이에요. 5,000원. 이거는 로사핑크 자구가 하나씩 다 나오고 있고요. 까망다육이고요. 빛감과 펄감이 이렇게 가득 차 있는 젤리가 되어 있는 로사핑크 5,000원 소개해드립니다. 핑클루비입니다. 핑클루비 봐봐요. 이거는 <laughs> 지금 긴 입장이 하나도 없잖아요. 거의 다 없어요. 다 달궈져가지고 이렇게 안쪽에 다 들어갔는데 수형도 너무 멋지고요. 군생이고요. 윤기도 나면서 동글동글한 핑클루비 가격은요 9,000원에 준비되어 있어요. 짤막짤막하게 큰 입장들이 이렇게 달궈진 거거든요. 그래서 9,000원에 이렇게 준비가 돼 있는 거고요. 핑클루비 군생입니다. 이건 아이스 오렌지. 와, 이것도 완전 젤리가 다 됐어요. 보세요. 대박. 너무 이쁘죠? 핑크색으로 빛감이고 지금 젤리가 지금 두 번째, 세 번째 입장에서 젤리가 지금 되고 있어요. 가운데부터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되는 것도 있네요. 너무 이쁘네요. 사이즈는 한 6 정도 나올 것 같아요. 6cm 다 젤리가 됐어요. 이건 아이스 오렌지예요. 완전 묵둥이로 이렇게 준비가 돼 있는데요. 가격은 9,000원입니다. 9,000원. 이거는 아이스 오렌지입니다. 9,000원 소개해드립니다. 모건뷰티입니다. 모건뷰티 4,000원에 드려요. 꽃대 다 올랐네요. 와, 완전 모건뷰티예요. 아주 꽃을 펴주면 꽃송이처럼 아주 탐스럽게 꽃이 펴주는 거잖아요. 지금 얘가 외두가 아니에요. 그래서 꽃이 여기 붙고 여기 붙고 또 자구가 나오면 거기서 꽃, 여기는 여기 자구가 나와서 여기서 꽃대가 또 올라왔잖아요. 얘 좀 보세요. 얘 꽃 짜란이 나란히 이렇게 있는 거. 이렇게 꽃대를 올리는 이거 6cm 포트에 들어가 있거든요. 가격도 굉장히 좋네요. 4,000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모건뷰티, 원종 모건뷰티 요거는 4,000원 소개해드리고요. 6cm 포트에 들어가 있어요. 와, 이건 뭐 자구가 빠글빠글한 레드풀이라는 품종이에요. 완전 작게 달궈진 거고요. 이렇게 짧고 통통하면서 가장자리 빨간 라인이 있습니다. 아, 군생이에요. 와, 이거 뭐 포스트보다 훨씬 더 크죠. 2배 이상 크고요. 자구도 이렇게 많이 내놨습니다. 아, 이거는 레드폴이라는 품종이에요. 레드폴입니다. 가격은 7,000원입니다. 아, 7,000원 이쁘죠? 이렇게 예쁜 아이 7,000원. 레드폴이에요. 레드폴 이렇게 보여드려요. 넓은 분에 이제 식재를 하시면요, 아주 더 짱짱하고 달궈지면서, 짱짱하게 달궈지면서 빨간 빛이 밑으로 내려오는 그런 품종. 요거는 레드폴이에요.
레드콘도 준비됐어요. 아, 얘도 완전 젤리가 다 됐습니다. 대박. <laughs> 이렇게 젤리 가운데 부분 보세요. 색깔 노란 입장에서 지금 빨간색인데 이 핑크 연한 빨강으로 지금 바뀌어주고 있죠. 이렇게 젤리가 가운데 부분이 되네요. 레드콘이에요. 사이즈는 한 6cm 정도 돼 보이고요. 가격은 4,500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완전 뭐 묵은둥이에요. 이렇게 젤리가 예쁩니다. 레드콘이 이렇게 달궈지는 거예요. 가격은 4,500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아, 몽블랑도 이렇게 예쁠 수가 있나요? 대박. <laughs> 너무 예쁩니다. 젤리 됐어요, 이 아이도. <gasps> 색깔 보세요. 투명한 빨강에서 지금 완전 진하게 지금 달궈져서 가운데가 아주 젤리가 제대로 지금, 예, 젤리로 바뀌었는데요. 요거는 4,500원에 준비되어 있어요. 사이즈는 6cm 내지 한 5cm도 나올 수 있어요. 작은 거 제일 예쁜 게 이게 한 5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와, 이쁩니다. 몽블랑입니다. 완전 묵은둥이 미니분에 식재하셔서 키우시면 너무 이쁠 것 같습니다. 몽블랑 묵둥이 4,500원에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것도 지금 완전 묵은둥이 크림티예요. 크림티 색깔 나온 거서 완전 투명한 핑크로 해서 다 나왔죠. 뽀얀 백분감도 있고요. 너무 이쁘죠? 7.5cm 포트에 들어가 있습니다. 쌍두도 보이지만 외두가 많이 보이고요. 지금 얘 완전히 달궈진 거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빛감이 예뻐요. 이게 크림티예요. 핑크색으로 해서 백분감도 있잖아요. 여기 크림티는 5,000원에 준비되어 있어요. 7.5cm 포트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는 베르테르입니다. 베르테르도 가격대가 상당히 있었던 아이죠. 뽀얀 백분감 있고 얘도 핑크핑크하게 백분과 함께 색을 올려주는 거예요. 이거 6cm 포트에 들어가 있는데요. 뭐 포트보다 크니까 6, 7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베르테르 4,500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얘가 지금 빛감이 가장 이쁘게 나온 게 요거거든요. 이렇게 빛감을 내주는 거예요. 어우, 이쁘죠? 베르테르 4,500원 소개해드립니다. 애플파이, 얘는 사과 빛깔로 나오는 거예요. 군생으로 준비되어 있는데요. 2두로 되어 있고 지금 7.5cm 포트에 가득 차 있습니다. 가격은 6,000원인데요. 보시면 이렇게 사과 빛깔로 해서 나온다고. 애플파이 보면 이게 가장자리 뒤에는 핑크로, 그리고 안쪽에는 약간 노란빛도 보이거든요. 그렇게 색깔을 낼 것 같고 잎성은 좀 동글동글하면서 통통하네요. 그러니까 7.5cm 포트에 가득 차 있고요. 이건 애플파이예요. 애플파이 가격은 6,000원, 6,000원 소개해드리고요. 이거는 기르바이 장미네요. 와, 반갑다. 기르바이 장미. 요 아이 품종이 잘 안 나오는데 완전 묵둥이로 이렇게 나왔어요. 하엽 좀 보세요. <laughs> 대박. 가격도 너무 좋아요. 이게 이제 까만 점을 찍어주잖아요. 색깔 나오면 환상이죠. 요걸 5,000원에 좀 있어요. 가성비가 이것도 좋죠. 완전 묵둥이 목대가 굵은 목대가 있는데요. 가운데 부분이 여기 보시면 꽃이 그 꽃송이 수술이 나온 것처럼 꽃수술 <laughs> 그거죠. 그렇게 지금 수형이 만들어져 있고 가장자리 핑크색을 지금 띄우고 있고요. 이제 오래 키우겠다 보면 더 묵둥이 분갈이 하셔야죠. 이 하엽이 진짜 많아. 하엽 제거하면은 아주 꿀목대가 안쪽에 막 있어. 하엽이 이렇게 많이 있어. <laughs> 이거 보세요.
목대 목질 다 됐습니다. 기르바이 장미 사이즈도 좋은데 5,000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피치센 크림이에요. 아, 이것도 짧게 달궈진 건데요. 아, 이거는 뭐 지금 모래 마사가 많이 들어가 있는 흙에 심겨져 있어서 크게 키우지 않고 짧게 이렇게 다져놓은 것 같아요. 가장자리가 핑크핑크하죠. 잎성도 좋고요. 동글동글한 입장이고요. 피치센 크림입니다. 가격 4,500원에 준비되어 있어요. 7.5cm 포트에 들어가 있습니다. 라즈베리 아이스도 4,500원. 가격 오늘 진짜 좋죠. 요것도 지금 핑크하게 완전히 뭐 달궈져가지고 보시면 가운데 입장이 이렇게 다물고 있고 가장자리 핑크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뽀얀 백분감도 있고요. 자구도 이제 많이 나오겠죠. 이것도 묵은둥이에요. 안쪽에 굵은 목질된 두꺼운 목대가 있을 거고요. 핑크색으로 이렇게 나왔고 뽀얀 백분감도 있고 자구가 더 나오면 풍성하게 멋진 수형으로 될 것 같고요. 맑은 톤의 빛감으로 나중에 바뀌어줄 수 있습니다. 이거는 라즈베리 아이스 4,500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이거는요, 가운데가 완전 젤리 됐죠. 블루 젤리가 다 됐는데 스노우반이에요. 요거는 2개 5,000원, 하나는 3,000원이에요. 사이즈는 8cm 정도 돼 보이고 가운데 보세요. 이게 가장자리 큰 잎장들이 안쪽으로 요렇게 돼요. 이제 각진 잎장으로 뽀얀 백분감과 함께 이게 블루톤의 빛감으로 나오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목대가 굵어지면 거기서 또 자구도 나오고 그러거든요. 이거 지금 2개 5,000원이고 하나는 3,000원이에요. 근데 가성비 이것도 좋죠. 이렇게 달궈진 거고요. 묵둥이에요. 스노우반입니다. 실버스타입니다. 실버스타가 군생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얼굴이 지금 3두로 다 모두 3, 4두로 되어 있는데요. 보시면 이게 꼬리가 길죠. 이게 손톱이 긴 게 특징이고 나중에는 이제 진한 빨강이나 보라로 색깔을 내주는 거고 중품이에요. 중품 군생, 실버스타 군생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어요. 꽃처럼 이렇게 금기도 살짝 있어 보여요. 끝에가 약간 핑크하게 손톱이 물이 들어져 있습니다. 가격은 9,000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거는요, 연봉이에요. 연봉이 지금 목 3두로 되어 있는데 요것도 지금 목대가 있고요. 지금 모두 3두 4두로 되어 있어요. 완전 이것도 뭐 피멍 지금 보라 피멍으로 들어가고 있고요. 핑크색이 더 가까운 빛감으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10cm 포트에 들어가 있습니다. 가격은 4,000원이에요. 가격 좋죠? 연봉입니다. 4,000원 소개해드립니다. 이거는 후레쉬 젤리, 이것도 까망다육이죠. 까망다육 가운데 부분이 이렇게 젤리가 되고 있는 후레쉬 젤리예요. 얼굴은 2두로 되어 있는데요. 하나는 뭐 8cm 정도 될 것 같고 이쪽 얼굴은 좀 작을 수 있고 같거나 작을 수 있습니다. 아, 가운데 보세요. 완전 젤리가 다 됐죠. 묵은둥이에요. 그래서 가운데 흑장미 색깔로 해서 젤리가 다 굳혀지고 있고 젤리가 되고 있고 가장자리도 넓혀가죠. 아, 너무 이쁩니다. 사이즈도 좋아요. 가격은 7,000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후레쉬 젤리예요. 후레쉬 젤리. 젤리 좋아하시면 이것도 가성비 좋으니까 데려가서 품어보세요. 키워보세요. 7,000원 소개해드립니다. 샤넬 젤리. 와, 이거 골드 젤리과잖아요. 가운데가 이것도 젤리가 되는 건데요. 샤넬 젤리라 해서 이거는 이제 핑크색으로 빛감, 핑크 빛감으로 젤리가 되는 거예요.
와, 풍성하고요. 자구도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 가격 8,000원이네요. 8,000원. 3두도 보이고요. 이렇게 4두도 보이고 수형은 이런 수형도 있고 가운데 부분부터 이제 젤리가 되면서 잎장 짧아지고 투명해질 거예요. 헉, 이쁘죠? 사이즈도 좋고요. 가격도 8,000원에 아주 좋은 가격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에일린이에요. 에일린도 노란 빛깔과 핑크빛이 같이 이렇게 나왔어요. 이것도 군생이고요. 지금 노란빛과 핑크빛 너무 이쁘죠. 요게 이제 더 애들이 지금부터 잎장 짧고 통통해지고 색깔은 맑은 톤으로 나오면요, 환상이에요. 에일린도 지금 어느 정도 달궈진 거거든요. 요거는 9,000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10cm 포트에 들어가 있으면 너무 이쁘죠. 이렇게 완벽하게 지금 다 달궈진 에일린도 이렇게 있네요. 요거는 9,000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에일린 10cm 포트에 들어가 있습니다. 루쭈입니다. 루쭈가 좀 잎성이 보면 뒤로 살짝 뒤집어진 꽃잎처럼 되어 있어요. 얘도 뽀얀 백분감 있고 핑크핑크하게 색깔 내는 건데요. 요거는 12cm 포트에 있고 지금도 이것도 달궈진 거예요. 완전 달궈져서 지금 색깔이 이렇게 맑은 톤으로 나오고 있는데 보랏빛 이렇게 진한빛에서 바뀌고 있는 중이거든요. 핑크로. 이것도 사이즈가 너무 좋아요. 이쁘죠? 루쭈. 이것도 오래 달구니까 완전 핑크로 다 바뀌더라고요. 가격은 8,000원. 8,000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루쭈입니다. 세데베리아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세데베리아가 완전 풍성하죠. 요게 가격이 너무 좋아요. 11,000원이 11,000원. 이거 노란 빛깔인데 이거 색깔 나오면요, 나중에 보니까 진 핑크로 가장자리부터 색깔 나오는데 따글따글 굳혀지잖아요. 그러면 노란 빛깔과 핑크빛이 같이 섞이면 잎장이 얘는 크지 않거든요. 자구도 참 잘 내는 아이예요. 얘가 이제 초창기 다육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목대에서도 지금 자구 밑에서도 나오고 있잖아요. 이렇게 풍성합니다. 15cm 포트에 들어가 있어요. 이건 세데베리아예요. 가격도 너무 좋아요. 11,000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줄리아나예요. 9,000원 준비되는 완전 진보라색의 줄리아나네요. 아, 이렇게 좋아요. 얘는 철학기가 있나요? <laughs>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색깔 너무 이쁘죠? 보라색의 빛감이 완전 끝장 빛감이네요. 줄리아나는 여러분 9,000원에 준비되어 있는데 이게 철화가 풀린 수형도 있어요. 보면 이렇게 철화가 보면 철화 비싼데 줄리아나가 아이고 아이고 철화 유전자를 가지고 있네요. 보니까 아, 생얼이 풀렸어요. 생얼로 철화가 이런 수형도 있고요. 거의 다 이렇게 엮여 있네. 보니까 너무 이쁜데요. 이거 키우면 생얼 이런 거 풀리잖아요. 완전 풍성해서 진짜 예쁠 겁니다. 사이즈도 좋아요. 10cm 포트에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풍성하고 색깔도 너무너무 예쁜데요. 요거 9,000원에 준비되어 있거든요. 줄리아나도 좀 여러 가지 얼굴들 수형들이 나와서 여러분께서 그거 비교해 보시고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풍성하고 예쁜 줄리아나 여러분 요거 9,000원입니다. 토시나 철화 묵둥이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생얼과 철화 같이 이렇게 있고요. 지금 핑크색으로 빛감이 이렇게 살짝 올려져 있어요. 가격은요, 요거 18,000원이에요. 18,000원. 사이즈도 좋고 완전 묵둥이 색깔도 너무 이쁘게 나왔죠. 10cm 포트인데 넘치죠. 철화와 생얼이 같이 있는 포토시나 18,000원 묵둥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제스타 철화가 준비되어 있는데 가격이 너무 좋은데요. 얘도 이제 오래되면은 가운데가 골드, 가장자리가 다크색으로 나오고요. 생얼도 같이 이렇게 있고요. 목대도 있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가격은요 12,000원이에요. 12,000원. 아, 이쁘죠?
가운데 골드, 수영도 멋지고요. 생얼과 철화 같이 있는 게 더 저는 좋더라고요. 요거 가격 좋네요. 제스타 철화가 가격대가 은근 있는데 얘 들어가서도 딸딸딸 달고 보세요. 그러면 나중에 끝장 빛감은 이제 다크색이 젤리로 되겠지만 중간중간에 변화가 있어요. 지금 현재도 노란빛과 다크색 가장자리 입장 색이 있잖아요. 요렇게 이제 되면서 투톤으로 나오면서 나중에 또 더 지나면 그때는 또 완전 다크색으로 나오거든요. 젤리로. 제스타 철화입니다. 가격대가 은근 있는 품종인데 오늘 좋은 가격으로 준비되어 있어요. 가격은 12,000원에 준비해 주셨네요. 아, 이거는요. 와, 이거는 온슬로우 군생. 와, 색깔 보세요. 자연 군생. 24,000원. 대박이죠. 색깔 이렇게 내기 진짜 힘든데 오래됐어요. 정말 오래됐다고 합니다. 이거 올해 이렇게 짱짱하게 달군 거고요. 15cm 포트 있어요. 아, 온슬로우 너무 이쁘다. 이런 빛감이에요. 이런 빛감으로 나오는 온슬로우. 애기들 얼굴 보셨나요? 완전 파랗게 되어 있잖아요. 그거하고 비교해 보시면 완전 걔가 어떻게 이렇게 되지라고 의문이 들 수도 있는데 맞습니다. 이거 온슬로우입니다. 가격은 24,000원, 15cm 포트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된 거 다 보여드렸습니다. 여기는 시흥 정왕동에 정다운 다육이죠. <laughs> 정다운 다육이고요. 이렇게 온슬로우 북둥이 완전 이쁘고 제스타 철화도 너무 가격 좋죠. 완전 좋게 해놓으셨고요. 포토시나 철화도 마찬가지로 아주 고급 명품으로 가깝게 가격대가 있는 품종이에요. 이렇게 멋진 빛감을 내고 있고요. 와, 줄리아나 끝장이죠. 그 다음에 세대비라도 이렇게 풍성한데 가격 너무 좋고요. 루츠, 귀한 루츠가 이렇게 묵둥이 핑크핑크하게 올라왔고요. 와, 에일린 보세요. 에일린도 너무 입장이 너무너무 귀엽고 사랑스럽죠? 요것도 이렇게 준비돼 있어서 보여드렸고, 샤넬 젤리와 젤리가 되는 핑크 젤리로 되는 요 아이도 이렇게 풍성한데요. 그 다음에 젤리, 요것도 젤리죠. 후레쉬 젤리, 요것도 <laughs> 가운데 부분 다 젤리로 되고 있고요. 아, 연봉입니다. 이렇게 핑크핑크한 연봉, 요 아이도 4,000원의 가격이고요. 실버스타, 손톱이 완전 핑크로 다 바뀌어지고 있어요. 진한 빨간색으로 색깔 내줄 아이고요. 요거 선물입니다. 오늘의 선물은 데룰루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이거는 스노바니는 한 개는 3,000원, 두 개 5,000원에 드리는 거고요. 라즈베리 아이스 이렇게 짱짱하게 달궈진 거예요. 요것도 4,500원이고 피치생크림도 4,500원 너무 좋죠. 그 다음에 기르바이 장미는 5,000원이에요. 이것도 가격 착하고요. 애플파이 이렇게 진한 빨간색, 아니 핑크색의 빛감이고요. 완전 젤리가 다 된 몽블랑입니다. 이런 것도 다 거의 4,500원. 데룰루도 4,500원. 오늘 4,000원 행복인가요? 와, 크림티 이렇게 달궈진 거 보셨나요? 5,000원. 레드콘입니다. 4,500원. 아, 이것도 아주 풍성하죠? 통통한 입장을 가지고 있는 레드폴. 그 다음에 젤리 됐습니다. 얘는 완전 젤리 아이스 오렌지. 아, 모건뷰티도 꽃대를 다 올렸어요. 작아도. 이게 작은 분에 심어서 꽃 보면 진짜 이쁠 것 같은데요. 4,000원. 로사핑크도 이렇게 보여드렸고, 핑크루비 아, 그 다음에 롱기시마 벨바라 환상이죠. 색깔 보세요. 레티지아 철화도 가격 너무 좋아요. 4,500원. 와, 빅토리아 어떻게 이거 피멍 든 거 보세요. <laughs> 너무 이뻐요. 이것도 4,000원에 소개를 해드렸죠. 그래서 여기는 정왕동에 있습니다. 정왕역 근처에 있어서 전철 소리가 자꾸 나는데요. 바로 옆에 아주 해가 잘 드는 곳에 위치하고 있고요. 오시고 싶으시면, 방문하고 싶으시면 사장님께 개인적으로 문자 드리면 주소 알려드릴 거고요. 여기는 시흥 정왕동에 있는 정다운 다육입니다. 오늘 멋진 군생들로 보여드렸고요. 주문은 택배 주문 2만원 이상, 5만원 이상 무료 배송으로 여러분께 보내드릴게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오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